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오늘은 어, 사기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첨삭 강의를 해드릴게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저희가 한 시간짜리 들었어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당이 물어요. 결혼하셨어요? 가족은 엄마 아빠 따로 살아요? 아버지가 문서운이 들어왔어요? 이거는 이제 총밥으로 때려받치기 위한 사전 정보 탐색 작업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러다가 할아버지 할머, 한 명에 할머니 두 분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틀렸죠, 당연히. 뭐 아는 게 있어야지. 그 다음에는 뭐 할머니도 뭐 자매가 있을 거 아니냐고. 원래 옛날 사람들이 가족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뻔뻔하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는 어머니 아버지가 이혼한 건지 사별한 건지 물어봐요. 그래서 이 사례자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밝혔어요. 그 다음에 뭐 쓸데없는 거 막 물어봐요. 근데 밑에 보면은 어, 단명이 또 나온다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이미 밝혔잖아요. 그래서 육십팔 퍼센트 기준으로 단명이라고 한대요. 십팔, 컴퓨터가 따로 없네. 육십팔 퍼센트 이거 어디서 무슨 기준으로 나온 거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물어본대요. 엄마가 목 놓아 운대요. 엄마가 왜 구천을 헤매고 계세요? 천도 안 했어요? 근데 여기서 바로 귀샤대기 때리고 나와야 돼요. 왠지 아세요? 아니 위에 이혼한 건지 사별한 건지도 몰라. 가족이 엄마 아빠인지도 몰라. 근데 얘기를 다 하고 나서 엄마가 목 놓아 운대. 이건 보이나 봐. 말이 됩니까? 아시겠습니까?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음, 사기무당이랑은 삼 분 정도만 말을 섞어봐도 바로 판별 나옵니다. 아, 그 다음에 밑에 뭐 잡소리는 제가 생략할게요. 핵심만 얘기를 해야 되니까. 직업이 뭔지. 그러니까 이게 다 탐색 작업이에요. 엄마가 애 지운 적이 있냐고 물어봐요. 물어봐요. 근데 애를 지을 확률은요, 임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뭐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통계도 있을 정도예요. 아무튼 그래서 원래는 아들이 있어야 하는 사주라고 지운 적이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들이 있어야 하는 사주라고. 그래서 물어본 거야. 이러면서 영험한 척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그런 거를 어필하는 거죠. 근데 결국 딸만 두 명이잖아요. 지금 아들이 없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아들이 있어야 하는 사주는 없어요. 개소리였던 거죠, 한마디로. 결국 딸이 두 명이에요. 그러면 미리 자기가 먼저 어, 애를 지울 사주야 라고 말을 하던가. 근데 이런 거는 책에도 안 나와요. 아니 세상에 어디 애를 지울 사주가 있습니까? 그래서 사례자가 아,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딸만 세 명을 낳을 수가 없으니까 딸인 걸 확인해서 지웠다고 얘기를 하니까 무당이 원래 아들이라고 우겨요. 이 씨부랄려는 돼지고기를 사주면서 원래는 이게 소고기라고 구라칠 년이에요. 그리고 엄마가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다. 좋은 옷을 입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암이 여기저기 전이가 되고 합병증이래.
이 말을 들었을 때 사례자분은 점집에 많이 안 가보신 분이니까 맞아요 라고 얘기하면서 울어버려요. 여기서 바로 대화의 주도권이 사기무당한테 넘어갑니다. 여기서 제가 첨삭 강의를 할게요. 암은 합병증 가능성이 백 퍼센트예요. 더군다나 사망하신 사례로 무조건 합병증이에요. 안 올 수가 없어요. 이거 의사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건 뻔한 점사의 극공감 태도란 거는 옳지 않은 태도입니다. 또한 위에서 엄마 아빠가 이별로 헤어졌는지 돌아가신지도 모르는 무당이 이 정보를 자기가 흡수한 뒤로는 죽은 어머니의 옷차림까지 보인대요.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진짜. 엄마는 배가 고프다고 천도대 해야 돼. 만신이 얘기했는데 아가 천도대는 해드려야 되는 거야. 너는 왜 이렇게 냉정하냐. 굿은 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너 남자친구 있어? 네. 그러자 무당이 지금 같이 사는 게 보이네 라고 얘기를 해요. 같이 안 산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 밑에 남친이 집에 올 때가 있잖아? 그럼 그렇게 사는 걸로 보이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근데 웃긴 게, 아니 씨팔 같이 사는 게 보이는데 왜 처음에 남자친구가 있냐고 물어보냐고. 미친년이야? 그리고요, 원래 가족이 헤어졌다고 위에 정보를 제공했잖아요. 그래서 음, 같이 동거한다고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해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동생이 예술사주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례자가 내 동생은 화장품만 판다고 하자 이제 음, 예술하는 분들이 화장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연기자도 이렇게 분장을 하고 그러면서 이 씨발 화장품 파는 것이 예술에 속한다나요? 이런 씨발 똥 푸는 것도 헬스, 헬스에 속한다고 얘기하려니에요. 뭔 얘기를 해도 어, 너 문제는 상문 때문에 그래. 천도하면 나아져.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미끼를 물었으니까 굿을 한다고 하자 칠백칠십만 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카드로 긁어도 된대요. 이왕 하는 거 빨리 해야지 우리에게 좋은 일 생길 거야 뭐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 그래 이러면서 그 뒤로는 아주 온화한 말투가 되어버립니다. 카드를 좀 긁어야 하는데요 하면서 음식, 음식점에 가서 긁어버려요. 녹취록도 있고 카드 결제 내용도 있어요. 음식점에서 결제를 했어요. 이거 위장 가맹점입니다. 그래서 무당집은 탈세 혐의, 그리고 음식점은 위장 가맹점으로 당첨이 돼서 신고각입니다. 여신전문금융법 제십구 조 오 항 제삼 조 위반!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의, 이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당첨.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당당하길래 제가 너 신령님 걸고 얘기하는 거 맞지? 하니까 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갑자기 오 초 뜸들이고 갑자기 극대노하면서 막 말을 버벅거리면서 말이죠. 저처럼 말이요. 이러면서 어? 왜 실명, 신령님을 들먹거리냐고 계속 뭐라고 해요. 다 필요 없고 네가 신령님 걸고 대답한 거니까 기다리라고 하고 귀찮게 하지 말라고 하고 끊으라고 해서 끊었어요. 근데 이분 사례가 말이에요. 일단 카드를 일부 긁었, 긁었단 말이에요. 최대 한도까지. 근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 취소한다고 하자 이미 재물을 다 사놨고 취소를 안 해준대요. 네? 울먹 겨져막기로 진짜 굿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왜냐면은 뭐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받은 게 없어요. 근데 사 일 전에 씨발 이걸 다 주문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사기무당조차도요. 재물은 응? 거기 올리는 그런 곡물 같은 거는 하루 전에 주문합니다. 배달도 그렇게 오고요. 굿당 가서 물어봐요. 사 일 전에 과일이랑 고기랑 이걸 다 주문했다고? 사 일 동안 그 썩혀두고 썩혀두고 굿하기 전일이나 당일 새벽에 오는 게 정석입니다. 이건 기본 아닌가? 그리고 제가 다 결제도 안 했는데 왜 굿을 감행했냐고 물어보니까 다른 굿을 했대요. 이런 씨팔. 재물도 줄었대요. 분명 사례자한테는 재물을 다 사놔서 취소가 안 된다고 달래놓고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볼 때 굿을 아예 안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씨부랄년은 형사고발을 할 예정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제 판별하는 능력을 좀 키우셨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